달팽이의 집.
아, 얘들아.
선생님.
얘들아, 선생님이 이야기 들려줄까?
들려줘요. 들려줘, 들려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알쏭달쏭 궁금하지.
그럴 땐 물어볼까? 물음표를 손에 들고.
왜 그랬을까? 나라면 어땠을까? 왜? 왜?
왜?
왜?
왜?
왜? 들어봐, 물어봐, 생각해봐.
오늘의 이야기는 달팽이의 집.
어? 어?
옛날 옛날에 달팽이가 살고 있었어. 달팽이는 밤마다 노래를 불렀어.
역시 달팽이님 노래는 최고예요.
그런가요? 고마워요, 달님. <laughs>
가을이 오면 음악회를 열 거예요. 그때 오셔서 노래를 해주실래요?
가을 음악회요? 제 노래가 빠질 수 없죠. <laughs> 꼭 참석할게요.
네, 약속이에요.
어느덧 가을이 왔어.
한밤의 가을 음악회를 시작합니다. 모두 다 오셨나요?
네.
어? 그런데 달팽이님이 안 보이네?
달팽이는 음악회에 오지 않고 집에 있었어.
아우, 추워. 날씨가 쌀쌀한데 이런 날 노래를 하면 감기에 걸려서 내 아름다운 목소리가 망가질지도 몰라. 대체 이걸 어쩌지? 나갈까 말까?
달팽이는 음악회에 갈지 말지 고민이 됐어. 약속을 지키는 게 중요할까? 목소리를 지키는 게 중요할까? 어려운 문제였지.
약속도 중요하지만 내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지. 그냥 집에서 쉴래.
달팽이는 따뜻하고 포근한 집에서 푹 쉬고 있었지. 그때 집 밖에 누가 찾아왔어.
달팽이님, 모두들 기다리고 있어요.
달님, 오늘 밤은 찬바람 때문에 안 되겠어요. 아름다운 제 목소리를 아껴야 한다고요.
그래도 우리 약속했잖아요. 약속은 지켜야죠.
그냥 집에 있을래요. 저는 추운 날에 집에 있는 게 좋단 말이에요.
어?
뭐? 집이 그렇게 좋으면 한번 당해봐라. 소원대로 만들어주지.
어떡해! 집이 등에 딱 붙어버렸어. 갑갑해, 갑갑하다고.
이때부터 달팽이는 집을 지고 살게 되었지.
왜? 왜? 왜?
달팽이가 집을 등에 지고 다니는 이유가 약속을 안 지켜서 그런 거였네.
다른 친구들이 가을 음악회에서 달팽이를 많이 기다렸을 텐데.
어휴, 그럼 달팽이 때문에 가을 음악회를 못한 거야? 너무해.
달팽이도 추워서 나가기 싫었나 봐. 불쌍한 달팽이는 벌을 안 받고 음악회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아하! 생각난다, 생각난다, 생각난다.
아, 그래, 생각났어. 우리가 바꿔보자. 나라면 <laughs> 이렇게 할 거야. 역시 추울 땐 집에서 쉬는 게 제일이야. 아, 좋다.
응? 달팽이님? 어? 달팽이님?
달님!
달팽이님, 모두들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밤은 찬바람 때문에 밖에 안 나갈래요. 감기 걸리면 어떡해요? 아름다운 제 목소리를 지켜야 한다고요.
아, 네? 아, 가을 음악회에서 노래 불러주기로 약속했잖아요. 약속은 지켜야죠.
그러다 제 목소리가 상하면 어떡해요?
달팽이님이 추위를 많이 타는군요. 집은 따뜻해요?
<laughs> 그럼요. 집에선 따뜻한 물로 목욕도 할 수 있고 찬바람도 들어오지 않으니까요. <laughs> 집에서 한시도 나가고 싶지 않아요.
아하, 그럼 집을 가지고 다니면 어때요?
예? 집을 어떻게 가지고 다녀요?
한밤에 달빛을 받아 모든 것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리. 아!
어때요, 달팽이님? 마음에 들어요? 들고 다니기 무겁지 않게 만들어봤어요.
<laughs> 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늑하고 따뜻하고 크기도 저한테 딱이에요. <laughs> 최고의 선물이에요.
그러면 달팽이님, 이제 등도 따뜻한데 가을 음악회에 가는 게 어때요?
아, 좋아요. 빨리 가요. <laughs> 친구들에게 새 집도 자랑하고 노래도 멋지게 부를래요. <laughs> 와, 신난다.
<laughs>
마이크 테스트. 오늘 제가 새 집을 선물 받아서 기분이 아주 좋거든요. <laughs> 한 곡 멋지게 뽑아볼게요.
역시 달팽이님의 목소리는 최고야, 최고, 최고야, 최고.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최고예요. 최고야, 최고, 달팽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달팽이님 최고예요.
어때? 내가 바꾼 이야기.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뿌르르르르 뿌르르르르 뿌룩 뿌룩 배가 아파요. 어지러웠죠. 골치 아팠죠. 병원에 갔죠. 주사 맞았죠. 그런데 내 동생들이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겠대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땡, 땡, 땡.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뿌르르르르 뿌르르르르 뿌룩 뿌룩 배가 아파요. 어지러웠죠. 골치 아팠죠. 병원에 갔죠. 주사 맞았죠. 그런데 내 동생들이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겠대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땡, 땡, 땡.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뿌르르르르 뿌르르르르 뿌르 뿌르 배가 아파요. 어지러웠죠. 골치 아팠죠. 병원에 갔죠. 주사 맞았죠. 그런데 내 동생들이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겠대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땡, 땡, 땡.